일 새벽기도 사도신경으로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로 십일 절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그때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으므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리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리라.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이 말씀에는 제자들이 누가 크냐 하고 변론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누가 크냐? 천국에서는 누가 큰 사람일까? 십팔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그때에 그랬습니다. 그때에. 그때에는 언제일까요? 예수님이 물고기 한 마리를 잡아서 그 입을 벌리면 한 세겔이 있을 건데, 반 세겔은 베드로를 위해서, 반 세겔은 예수님을 위해서 성전세로 내라 라고 하는 초자연적인 기적의 사건을 경험한 때입니다. 좀 더 앞으로 가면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를 만난 그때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예수님께 말하지요. 우리가 여기다가 초막 세 개를 짓기를 원합니다. 하나는 주님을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하겠습니다. 하는 이 놀라운 광경을 경험한 후입니다. 그런데 마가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 때에 이런 이야기들이 오갔다라고 말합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고 물으셨어요. 예수님이 변화산의 그 기적을 본 것은 유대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 일이 있던 곳은 가버나움이다. 가버나움은 갈릴리 지역이죠. 유대는 맨 아래, 이스라엘의 맨 아래 지역이고 가버나움, 갈릴리는 이스라엘의 맨 위 지역입니다. 유대에서 갈릴리 이 가버나움까지 오는 길에서 제자들이 내내 서로 변론하던 것이 무엇인가 하면 천국에서는 누가 크냐 하는 거예요. 누가 크냐? 모세가 클까? 엘리야가 클까? 우리 스승이신 예수께서 크신, 큰 자일까? 그것들을 생각하면서 자기들끼리도 서로 물었어요. 네가 크냐 내가 크냐? 네가 크냐 내가 크냐 하는 것들을 생각하게 된 이유는 뭘까요? 권세에 대한 생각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는 베드로가 어떤 고백을 하지요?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했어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하는 것을 고백한 베드로가 클까? 자들이 클까? 라고 하는 것을 쟁론할 만 하겠지요. 우리들은 우리들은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님을 믿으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떤 것에 관심이 있을까요? 내가 교회를 위해서 무엇인가를 했다라고 하면 그것을 한 것에 대해서 자신의 것을 인정받기를 원하지요. 누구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무엇을 했다 하면 그것을 인정해 주기를 원하지요. 인정해 주는데, 칭찬해 주는데 그것을 싫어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셨어요. 너희가 여기 가버나움까지 오는 동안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무엇 때문에 너희들끼리 그렇게 쟁론을 했느냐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물으신 것은 모르시고 물으신 게 아니고 마가복음 구 장 삼십사 절에 보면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쟁론했음을 예수님이 알고 물으셨다라고 말합니다. 이 물음에 대해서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고 예수님은 이 물음을 하신 후에 바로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첫째가 된다라고 하는 것, 제일 큰 자가 되고자 한다면 뭇사람의 끝이 되어야 한다. 뭇사람의 끝은 어떤 거지요? 모든 사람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섬긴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을 말하는 걸까요? 섬긴다라고 하는 것은 종이 하는 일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주인이 무엇을 하라고 하면 아무 말 하지 않고 그것을 하는 것입니다. 이거 해 그러면 아 그거는요 이래서 저래서 그렇게 토를 붙이는 사람이 아니고 이거 해 그러면 아무 말 하지 않고 자기에게도 분명히 의견이 있겠지만 그 의견을 말하지 않고 하라고 한 것을 하는 사람을 섬기는 사람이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어린아이 하나를 불러서 그들 가운데 세우셨다라고 오늘 말씀에 말씀하고 있어요.
어린아이 하나를 불러서 그들 가운데 세우셨어요. 마가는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그 어린아이를 안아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누가는요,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예수님 곁에 세웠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곁에, 예수님 곁에, 예수님 곁에 세우시고 그 아이를 안아주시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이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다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있죠. 천국에서 누가 크냐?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자기를 낮춘다라고 하는 것의 의미는 어떤 것일까요? 예수님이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오 절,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다 말하고 있지요. 자기를 낮춘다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는요, 예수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마가가 이어서 기록합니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어린아이 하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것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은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그 사람이 천국에서는 가장 크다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어린아이 하나를 섬긴다. 그 어린아이가 해달라고 하는 그것을 아무 말 하지 않고 해주는 것. 그것은 예수님이 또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것을 아무 말 하지 않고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어린아이라고 해서, 이 어린아이라고 해서 어른들이 원하는 대로 이 어린아이를 실족하게 하면 어떻게 하는 것과 마찬가지냐 하면 이 어린아이를 목에다가 연자맷돌을 매달아서 깊은 바다에 던지는 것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에 깊은 바다는 어디일까요? 그들 주변에 있는 갈릴리 바다일 수도 있겠지요.
그 바닷속에 연자 맷돌을 목에 매달아서 던지면 그 사람은 살아나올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실족하게 하는 것은 그 사람을 죽이는 것과 마찬가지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실족하게 하는 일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다 말하고 있지요. 화가 있다. 실족하게 하는 것. 이 실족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나의 어떤 잘못, 내가 모르고 한 어떤 것 때문에 다른 사람이 시험에 드는 것을 의미하고 있지 않아요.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그 사람을, 그 사람을 어려움에 빠뜨리기 위해서 계획적으로 한 것을 말하고 있어요. 무엇을 의미하고 있을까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의도를 말하고 있지요. 당시의 정치 지도자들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죽일까 하는 그 구실을 찾기에 급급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실족하게 한다. 누군가를 의도적으로 어려움에 빠뜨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어려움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게 만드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것 때문에 세상에 화가 임하게 되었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라고 하는 이 말은 내가 한 어떤 잘못 때문에 다른 사람이 실족할 수는 있다. 그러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다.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누군가를 어려움에 빠뜨리는 사람은 화가 있다 말하고 있어요. 또 다시 보면 그 사람은 누군가를 섬기는 사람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기도 하지요. 팔 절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말하고 있어요. 마가는 이 말을 더 풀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네 손이 범죄하거든 찍어버리라. 내가 손 없는 그 몸으로 천국에 가는 것이 낫다라고 말하고 있지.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영생에 들어가는 것, 마가는 하늘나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천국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영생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두 손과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낫다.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영원한 불에 던져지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의도적으로 누군가를 어려운 일에 빠뜨리면 지옥에 가게 된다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의 삶의 태도가 어떠해야 한다? 하나님을 섬기는 삶의 모습으로 살아야 한다 하는 거지요. 갈라디아서 삼 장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무엇을 하든지 주께 하듯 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입니다. 누구, 무엇을 하든지 누구에게 하든지 주께 하듯 하라. 이 어린아이 하나에게 할 때도 주께 하듯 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것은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과 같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주께 하듯 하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듯 하라 하는 거지요. 그렇게 하는 사람이 천국에서는 가장 큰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는 세상에서 볼 때 무엇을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지요? 우리 눈에 보여지는 것으로 판단합니다. 허름하게 입었으면 에이 돈이 없겠겠지 하고 함부로 대하지요. 또 삐까번쩍한 차림을 하고 나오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보지도 않고 그에게 머리를 숙이고 하는 모습을 봅니다. 근데 실상 알아보면 삐까번쩍하게 입은 그 사람이 별것 아닌 때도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지요? 자신의 어깨를 우쭐대고 하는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 천국에서 가장 큰 자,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는 사람은 천국에 들어갈 수조차 없어요. 그러면 천국에서 크다고 쟁론할 필요가 없는 존재가 되겠지요. 일단 예수님은 천국에서 누가 크냐고 하는 이 질문에 대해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삶을 살아라고 말하고 있어요. 천국에 들어가지도 못하면서 천국에서 누가 크냐고 쟁론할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들의 삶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삶일까요? 예수님을 섬기듯 모든 사람을 섬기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특별히 사순절을 지내고 있는 우리의 모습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섬기듯이 주께 하듯이 모든 사람을 대하고 있는가? 재물의 많고 적음을 따라서 다른 사람을 대하고 있는가? 소유의 많고 적음을 따라서, 권력의 높고 낮음을 따라서 사람을 함부로 대하고 있지는 않은지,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것처럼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대하듯 어린아이 하나, 힘없고 권력 없고 도와줄 이 없는 이 어린아이 하나를 대하는 것처럼 그렇게 이 세상을 사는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고, 천국에 들어가야 누가 크냐를 쟁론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구 절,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낫다. 이집트에는요, 실제로 자신의 손이 범죄했다고 해서 자신의 손을 잘라버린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자신의 눈으로 범죄했다고 해서 못으로 자신의 눈을 파버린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을 성자라고 섬기는, 높여주는 그런 곳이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하시는 이 말씀은 실제로 내 손을 잘라서 장애인이 되거라 하는 말씀은 절대로 아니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이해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만큼 우리의 삶을 삼가라는 거지요. 손이나 발이나 눈이나 이런 것으로 범죄하지 않는 삶을 살아라. 주께 하듯 하나님을 섬기듯 하는 삶을 살아서 천국에 들어가고 그 후에 누가 큰가 하는 것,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그 사람이 천국에서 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인 말씀 십 절에서 말씀하고 있지요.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업신여기지 말아라 말씀하지요. 그런데 마가는요, 지옥불이 어떤 곳인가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 마가복음 구 장 사십팔 절에 거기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다. 지옥불은 꺼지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갔는데 그 타는 불에서 구더기도 죽지 않는다. 영원히 죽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영원한 고통을 이야기하고 있지요. 우리들이 갈 천국은요, 영원한 생명이 있는 곳입니다. 지옥은 영원한 불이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듯 모든 사람을 대해서 하나님 섬기는 사람의 본분을 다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업신여기지 말라. 주께 하듯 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섬기듯 이 어린 아이 하나라도 섬기라고 말하고 있어요. 너희 중, 이 어린아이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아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예수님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에 이 천사들이 나오는 것 때문에 수호천사라고 하는 말이 생겨났어요. 그들의 천사들, 각 사람의 천사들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 이 말씀 때문에 생겨났는데, 여기 천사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요, 메신저예요. 메신저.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주는 메신저. 하나님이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가 하는 그 의도를 전해주는 메신저입니다. 그들의 메신저, 그들의 메신저. 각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메신저가 있다 하는 거예요. 이 천사들이라고 하는 존재들은 하늘나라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존재들이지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그런 존재를 천사라고 그렇게 번역해 놓았어요. 메신저입니다. 하나님의 의도를 전달해 주는 사람, 각 사람에게 하나님의 의도를 전달해 주는 영적인 존재를 말하고 있어요. 십일 절에는 없음으로 되어 있는데 어떤 번역에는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인자가 온 것은 잃은 자를 구원하려 함이라. 인자가 온 것은 뭐 잃은 자를 구원하려 함이라. 잃은 자를 구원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고 계시다고요? 그들을 섬기고 계시다고요. 그들을 섬기고 계시다고요. 그들의, 그들의 가장 끝자리에 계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뭇사람을 섬기는 자리에 예수님이 계시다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있지요. 이 말씀과 관련된 누가의 복음의 말씀에는요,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누가복음 구 장 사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다. 가장 작은 그 사람은 모든 사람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 자신을 말씀하고 있어요. 제자들이 아무리 누가 크냐고 변론을 하고 쟁론을 해봤자 천국에서 가장 큰 분은 하나님, 예수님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다른 모든 존재들은요, 하나님을 섬기는 존재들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본분은 오늘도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본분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대할 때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대하고 그들을 섬기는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섬겨주신 것처럼 모든 사람들을 섬기는 그런 삶을 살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셔서 우리 자신을 높이기보다 예수님을 높이는 삶을 살게 해주시고, 예수님을 우리 마음속에 우리의 삶에 영접한 그대로의 삶, 예수님을 섬기는 것처럼 세상의 모든 사람을 섬기는 삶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서 천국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천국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섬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 사람들이 만나게 하시고, 높고 낮음의 그 문제보다, 누가 크냐의 그 문제보다 누가 더 열심히 열심히 섬기느냐 하는 것이 우리의 관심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오직 하나님을 높이고 예수님을 섬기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